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귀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서 가장 위로가 되면서도 동시에 가장 강력한 도전을 줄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나님 백성의 삶의 방식을 가르쳐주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생존이 화두죠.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노후에는 어떻게 노후를 준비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또 무엇을 먹고 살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어, 웬만한 사람들은 이전에는 우리 어르신들은 아들, 큰아들만 잘 키워놓으면 노후가 보장됐습니다. 예, 우리나라 문화가 그랬어요. 큰아들은 당연히 부모님을 모셔야 되는 줄 알았고 당연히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차남이나 어, 밑에 사람들은 항상 밀렸습니다. 어, 보면 큰아들한테 집중하고 나머지는 이 큰아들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어, 전부 다 일하고 <laughs> 예, 논밭에 가서 일하고, 그래서 큰아들이 성공시켜가지고 그 가정을 책임지는 이런 사회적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아주 무서운 시대가 됐습니다. 예, 그 며느리 전화번호도 달라고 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아마 지금 여러분들 자녀들은 안 그러겠지만 어, 제가 아는 어, 이런 어, 가정들 젊은이들 보면요, 엄마가 며느리 전화번호 좀 달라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 나한테 얘기하라고 해요. <laughs> 아들이. 그러면 이제 상처받고 섭섭하고. 여러분, 시대가 그렇게 됐어요. 시대가 그렇게 됐는데 교회가 잘 양육을 해서 성경적 가정을 만들도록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왜 섭섭해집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내 미래를 걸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자식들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자식을 의지하는 순간 하나님이 섭섭하셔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수없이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자식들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살까, 무엇을 먹을까, 내 노후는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들로 가득 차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그, 그 이야기를 중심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먼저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살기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 염려하다는 말은 마음이 나누다, 나뉘다, 분열됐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집중해야 할 것을 집중하지 못하고 마음이 둘로 나누었다는 거예요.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소망이 하나 있어요. 그건 하나님 나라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땅에서 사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도 소망과 이 땅에 사는 목적뿐만 아니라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살까라는 이 마음이 둘로 딱 나눠져 버렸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래서는 안 된다고 주님은 얘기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한 예를 들어요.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들의 백합화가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누가 하시느냐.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그들이 농사하거나 어떤 걸 하지 않지만 이 잦은 만물 가운데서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누가 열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섭리는 누구의 손에 있다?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물며 너희가, 너희일까 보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너희를 하나님께서 그 들에 피는 그런 백합화나 공중에 나는 새보다도 못하게 생각하겠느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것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고 규정을 해요. 이건 이방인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한 사람들이 걱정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방인은요, 단순한 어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런 사람들을 뛰어넘어서 스스로 생존을 책임져야 한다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겠죠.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겠죠. 오늘 삼십이 절 말씀 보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영적인 아버지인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제, 그 믿음이라는 전제 아래 볼 때에 우리가 염려하며 근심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맨날 와가지고 학교 갔다 오더니 엄마한테, 엄마 오늘은 어떻게 먹고 살지? 엄마 오늘 점심은 어떻게 먹고 살지? 이러고 있으면 엄마가 얼마나 폭폭하겠어요. 이놈아, 너는 공부나 열심히 해. 그건 엄마가 알아서 해. 이러지 않겠어요? 지금 하나님이 그 얘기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놈아, 너는 천국 소망 가지고 열심히 성실하게 사명 붙잡고 살아. 그것은 내가 책임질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학생은 학생의 본분을 다 하고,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 본분을 다 하며 살면 돼요. 그러면 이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책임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먼저 그 나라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먼저 우선순위를 너희가 두고 살아야 할 것이 있다. 나머지는 이거 구하면서 살다가 시간 나면 가끔씩 한번 구해주면 돼. 아들이 집에 가, 학교 갔다 와가지고 배고프면 엄마 밥 줘! 뭐 이 정도 하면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성실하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다가 좀 필요가, 필요가 있으면 하나님, 내가 이거 살다 보니까 좀 물질이 좀 필요하네요. 물질 좀 주세요. 용돈 주세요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왜? 그리스도인으로 살려다 보니까 필요한 거예요. 이것은 뭐라고 말씀해요? 따라 붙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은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살까, 노후는 어떻게 준비할까, 이걸 염려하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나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실현, 실천되어지고 실현되어지는 것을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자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신 말씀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더해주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목적을 삼아서 그렇게 매어 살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실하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목적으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러면 이 더해주는 축복을 누가 누리느냐? 이걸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만 경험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어떻게 삽니까? 저도 선교사로 이십 년 동안 있었지만은 뭐 제가 가서 일을 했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말씀 붙잡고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역사하십니다. 모든 것들 해결해 주셔요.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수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간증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가 볼 때는 우연 같고 안 믿는 사람 볼 때는 참 운이 좋았다, 재수가 좋았다 이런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사람, 그분들의 동장이 뭐였냐? 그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증거들로 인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또한 이와 같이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그의 나라를 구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오늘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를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먹고 사는 문제 기도하면 돼요. 기도 안 해줘, 안 해도 하나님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 꼭 때 되면요, 우리 엄마 아빠가 애들 밥 다 챙겨줘요. 꼭 점심시간 됐으니 내가 배고픈 줄 압니다. 그러니까 밥을 차려주시옵소서 해야만 엄마가 차려주는 게 아니에요. 밥을 안 먹어서 탈이야. 그렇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마땅히 해야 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오늘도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나를 통해서 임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 나라를 펼쳐 보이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